이천이십오 년 반다이 신작 프라모델 비다르 엠지 조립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조립으로 바디까지 만들어봤어요. 정말 멋지죠? 사출색 분할도 꽤 멋진데요. 실버 도금 파츠가 살짝 들어가주니 진짜 멋지네요. 그리고 바디 기믹도 굉장히 멋진데요. 양팔 쪽을 움직이면 총 네 군데에서 함께 동작이 되며 에어펌프가 작동되는 모습이 정말 끝내줍니다. 그리고 목 부분을 앞뒤로 움직이면 등 뒤쪽의 기믹들도 꽤 멋지고요. 비다르 엠지 디자인 제작 기간이 사 년 정도 걸렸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정말 섬세함이 장난 아닌 듯합니다. 그리고 가슴 쪽 이곳을 살짝 눌러서 앞으로 밀면 운전석과 파일럿을 볼 수 있어요. 비다르를 운전하다 답답할 때 가끔씩 바람 쐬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 쪽 이곳도 굉장히 멋진 디자인인 것 같은데요. 미세하지만 좌우로 움직여지며 펌프도 잘 작동하죠. 아직 바디만 조립했는데 볼 것도 만질 것도 많네요. 이번에 진짜 잘 뽑은 것 같습니다. 조립 난이도는 생각보다 낮은 듯 하지만 초반에 매뉴얼을 잘 확인해야 할 부분들이 몇 부분 있는 것 같아요. 어깨 관절 양쪽을 딱 맞추지 못하면 파츠가 파손될 수 있을 듯한 부분이 있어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건프라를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이 꼭 만들어 봤으면 하는 마음인데요. 이번 한국의 건배 창고 사건은 꽤나 충격적이었어요. 공식업체가 그래도 되나? 건프라 매니아들은 새벽부터 달려가 되팔이랑 싸워야 하는데 건배가 물건을 창고에 숨겨뒀다니 참. 일본은 프라모델 되팔이는 워낙 오래되긴 했지만 공식업체가 그래도 되나? 일전에 반다이가 자사몰을 만들어 물건을 집중 배치하다 소매상을 비롯한 요도바시에게 물량을 주지 않자 거래를 전격적으로 끊어버려 놀란 반다이가 사죄한 사건이 있긴 했었죠. 그런데 오픈런 때 물건을 창고에 숨겨두고 참 기가 막히네요. 이야기가 다른 곳으로 가버렸네요. 오늘은 비다르 엠지 몸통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추후에 조립 영상도 업로드하도록 할게요. 모두 편안한 밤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